이번 첫눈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을 텐데요. 많은 눈으로 강원도 원주시에서 초대형 사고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 현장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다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후 5시 50분쯤 강원도 원주시 호저면 만종교차로 인근 내리막길에서 차량 53대가 뒤엉켜 연쇄추돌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11명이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다행히 아직까지 사망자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현장은 정말 처참했는데요. 퇴근길 차량 수십 대가 도로에 뒤엉켜 꼼짝도 못하고 일부 차량은 심하게 찌그러지고 부서졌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소방과 경찰이 수습에 나섰지만 50대가 넘는 차량을 일일이 옮기는 데만도 상당한 시간이 걸렸답니다. 사고의 원인으로 추정되는 건 바로 블랙아이스. 눈발이 내리던 도로가 녹았다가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도로 표면에 얇은 얼음막이 형성됐고 운전자들이 이를 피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날이 어두워지며 운전자 눈에는 도로가 마치 젖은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빙판길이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도로는 양방향 모두 통제되며 큰 혼잡을 빚었는데요. 원주시는 시민들에게 긴급재난 문자를 보내 우회를 요청하며 사고 상황을 알렸습니다. 현장은 사고 발생 2시간여 만에 수습됐지만 도로 위에서 오랜 시간 기다려야 했던 시민들의 불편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현장을 조사 중인 경찰은 사고 차량의 블랙박스와 인근 CCTV를 통해 정확한 사고 원인과 피해 규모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눈이 오는 날 기온이 떨어진 도로에서 블랙아이스는 언제 어디서든 대형 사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는 속도를 줄이고 도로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고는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닌 폭설, 한파, 그리고 부주의가 빚어낸 재난 그 자체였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각별한 주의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